안녕하세요. 오늘은 누나와 함께 <clears throat> 위치 바꾸기 잼못타를 또 해볼 겁니다.
엄마는 들어가서 뽀뽀해줘야 일어나. 밥 먹어.
에이, 뭐야?
어! 바뀌었다! 아, 이런.
손.
왜 누구랑 바뀌었는데?
뭘, 아, 어차피 핑크색이었어.
자, 됐다, 됐다.
응, 나 간다.
얘 놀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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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서.
나 갈게.
알았어.
출발했습니다.
여보, 얼른 나오숑.
위치 바꿔질 때는 가만히 있는 게 가장 좋습니다.
아이고. 설마 이거 용암이었어?
안 돼.
태민아, 우리 터 진짜 잘 잡았다.
어?
여기 용암도 있음.
헐.
어, 아!
야, 여기 창, 삼지창도 좀비도 있는데?
맨 처음으로 돌아갔어.
음,
밥 먹고
지금 신누나는 마크하는 중이에요.
왜 이상한 소리가 나는지 궁금하시죠?
빨리. 일어나.
<coughs> 이상한 소리는
오케이, 바뀌었다.
삼지창 얻었어.
음,
안녕하세요.
김치냉장고
우와!
스니퍼가 부활했어요.
원, 투, 쓰리.
안 돼.
언니 스니퍼, 어!
이거는 이거하고 똑같아.
스니퍼 알 조금 깨졌어, 언니.
안에 있어 다.
아, 아직도 안 깨졌어?
이건 냉장으로 해놨어 그냥.
어.
아직도 안 깨졌어?
스니퍼 생성 알을 꺼내볼까?
냉동도 돼. 김치.
해봐.
오 초 남았다.
개구리알,
과연 바뀔 것인가?
김치.
개구리알, 개구리알.
어!
바뀌었어?
근데 뭐가 뭔지를 몰라.
어, 나 근데 연핑크였는데 내가 움직여가지고 떨어졌어.
막 넣어가지고.
아,
스니퍼 알이, 어, 여기 있다, 언니. 스니퍼 어떻게 생겼냐면 이렇게 생겼어, 언니.
아니, 이거랑 똑같아. 양은.
뭐야.
음흠.
양은 똑같이 들어가.
<coughs>
작아만 보여.
좀 귀엽네.
귀엽지?
나 파란색이었는데.
그러니까 살짝 옆으로 하고 이게 이게 좁아지고
아, 파란색인데 떨어졌어?
어, 나 파란색에
옆으로 가는
아,
거기 컨베이어 바로 앞 있잖아.
실질적으로 들어가는 양은 똑같아.
근데 내가 거기서 하필이면 옆을 보고 있었어가지고 내가 점프하면서 움직여가지고 바로 태초로
어, 언니.
쌀?
어, 사요나라 했어.
쌀?
언니.
쌀?
어떡해.
언니, 언니가
안 돼.
어,
무조건 화날 만한 타워를 알려줄까?
쌀을
아니. 화날 만한 건 알고 싶지 않아.
막종하는 타워.
지금 이 통이 이, 여기에도 들어가거든?
아, 나 그거 해봤어.
나 그거 깼어.
어, 진짜?
어떻게 깨?
이 통 중에 하나를 쌀통으로 여기다 놓고 쓰려고.
쉽던데?
나한테 아니야. 잘못해도 못 깬 나한테는 아니라고.
맞아, 잼못타 못 깨면 못 깨.
트레이?
잘못하면 무섭게.
음. 그때는 세 개, 네 개였나?
오!
위에는 좀 좁게 뭐 이상한 공간이 있었는데 그게 없어졌지.
나 이제 흰색 간다.
그거는 뺄 수가 있더라고.
흰색 벌써?
응. 근데 그냥 일단 틀어놓고.
어, 선영이 누나 이거, 이거 좋은데?
오케이, 안 바뀌었죠?
이게, 이게 분의 유리가?
응.
여기 앞에서 대기 타는 거야.
그래서 밑에를 쌀독으로 쓰고 위에를 타고.
그러면 <coughs> 그 사람이 한 발이라도 내딛거나
그리고 냉동실도 생겼다고 뭐 하면 냉동으로 써도 되고.
먹었어?
뭐, 먹었지. 누구만 안 먹었어 지금.
옆을 보고 있잖아. 그럼 바로 태초야.
근데 어? 김치냉장고 밑, 밑에 있던 콩
응,
빼놨어. 그리고 새로
이히히.
응,
그 열개도 새로 끼워놓고
하지만 죽었죠?
엄마, 나 피가 없어.
그거를 의자 밑에
내가? 내가 죽었죠?
기다려야 되겠어.
지금 요 밑에가 지금 그게 없어.
<coughs> 그거 피 안 닳고 갈 수 있어.
고무가.
아, 안 데리고 살 수 있긴 한데 내가 나를 못 믿어.
높이가 맞아 이제.
누나가 누나를 못 믿어?
높이가 맞아.
응, 응, 응,
그래서 뭘 짜려고 봤더니 짜는 게 중간에 넘길래
자, 지금 사 분 십 초.
응,
그럼 너는 이제 다음에.
화면 녹화한 지 사 분 십 초 됐습니다, 여러분.
<laughs>
응. 아, 눈이 떠진다.
오케이, 초록색 달성.
엄마 일어났어?
응, 오전엔 눈이 잘 안 떠졌다.
응.
여보, 저 그거를 김치통 김치통을 뭐 어디 가져갈 사람들 없겠지?
응, 응, 응. 아니, 엄마한테 물어볼게.
어.
오.
아니면 그냥 여기 버려도 되고 아무도 안 가져간다고 한다면
저 큰 거 말하잖아.
큰 것도 어 큰 것들.
작은 건 여기 둬야지.
어.
큰 거, 큰 거 몇 개인데.
응. 어?
큰 게 몇 개야?
자, 이제 노란색 달성.
많지. 다 버려야 되니까.
벌써?
아이고, 많지, 많지.
빨리 가야겠다.
하나, 둘, 셋, 네 개.
예.
네 개 많지.
아니, 엄마는
오, 사, 삼,
아니, 김치 말고
제발 바뀌면 안 되는데.
이, 일.
다른 거 다 나와가지고 엄마 그냥 바깥에
아, 내가 태초야!
어.
오케이, 안 바뀌었고.
그래서 써도 되고.
근데 초록색이 노란색이 떨어져서 초록색으로 내려갔어.
콩이야, 콩이야. 다른 거 다 나와.
아, 진짜.
사람 많아서 그런가 봐.
짜증나네.
선영이가 계속 안 바뀔 것 같아. 언니 근데 언니 검은색에서 바뀌면 진짜 절망일 것 같아.
아니야. 아니, 근데 검은색까지 못 가.
근데
쇼파까지, 쇼파까지 갔을, 쇼파 바로 앞에서, 어, 바뀌면 진짜 열받을 것
그럴 수도 있어?
선영이는 여름이다.
같아. 그럴 수도 있지.
버스가 너무 더워.
응.
어.
깼 소파에 앉아서 깼다 라고 채팅 치려고 그랬는데 바뀌어버려.
이제 엄마가 앞으로 안 데려다 주고 안 데리러 오는 거야?
그럴 것 같아요.
우와.
채팅 치자마자 바로 그냥 바뀌어버리는 태초.
선영이 불쌍해.
이상해? 나는 우와, 우와, 다 컸다,
불쌍해.
응.
나니. 우와, 대단하다.
불쌍해.
내 태민이는 아직도 멀었는데.
오!
선영아, 근데 뭔가 모험을 즐기는 것 같지?
네. 아, 아빠가 네, 그러라고 해요.
어.
약간 모험을 좀 즐기라고.
<laughs>
언니, 나 수영장 만들고 있어, 수영장. 야외 수영장이야, 야외 수영장.
선영이는 이제 막 혼자서 여행 가고 막
음.
혼자서는 여행을 안 보내지.
<laughs> 친구들하고 이제 막
남자친구하고 이제 간다고 <laughs> 하면 이제 그것도 안 되지. <laughs>
이거 국물밖에 없는데?
어? 미안해. 내가 다 먹었어.
응,
국물만 떠먹어.
응, 응.
보라색. 뭐야, 바뀌면 안 되는데, 제발. 아!
그러니까 누가 밥 먹으러 늦게 나오래?
보라색에서 태...
<coughs> 아, 나랑 바꿨,
아,
와,
아, 나랑 바뀌었어야 됐는데.
어?
와, 진짜 대박이다.
밥을 지금 몇 번은, 몇 번 하는 거야?
보라색에서 태초로 왔다고.
선영이 누나 그거 알아?
어?
<coughs> 봐봐, 여기에서 shift lock을 키고 이렇게 벽을 비비면서 앞으로 가면은
태민이는 먹는 거 아니야?
맞아.
<coughs> 빠르게 화면을 비비면서 앞으로 가면은 이렇게 타워 밖으로 나가진다?
난 지금 태민아!
음.
어?
강태민, 너 배 안 고파?
배 안 고파. 여기 모서리에서.
누나 와서 누나 우리 집에 누나랑 놀아야 돼서
누나하고, 누나하고 논이라고 지금 정신없어.
비벼, 비벼!
계속
이거 버린다.
아니, 여기 안으로 들어가야 돼. 일 초 남았을 때 해야 돼.
또 뭐 줘?
어, 어머님이 주신 김치
어, 나물, 나물.
하나.
나물이랑 김치 먹을래.
음, 나물 꺼내야지.
지금 비벼!
아,
호! 아, 안 바뀌었어.
뭐야, 얘는 왜 뚜껑을 안
바뀌었어.
왜?
닫혔나 봐.
어, 그렇다고?
우리 그냥 잼못타 가자.
아니야. 진짜 올라갈 수가 없다고.
응. 그 젓가락 쓰고 나 줘.
나물.
김치랑 젓가락 꺼내.
아,
아니면 내가 쉬운 거 아는데.
아, 쉬운 건 너무 쉽잖아.
아,
그럼 내가 서령이 누나한테 딱 맞는 오비 알아.
그냥 다 꺼내도 되겠어?
떨어져.
타워도 아니고 오비야?
아, 그래 꺼내놓으면 더 빨리 상해. 그냥 그냥 놔두면 돼.
아, 타워.
이거는 이제 한 번, 그 다음번에 다 먹을 것 같고.
피어 오비 말고.
비벼 먹어.
내가 아는 거 있거든?
김치도 좋아해.
나 혼자 해본 거? <clears throat> 그거 진짜 재밌어.
해 잘라줬더니 잘라줬어.
타워가?
안 매워.
타워로, Tower
어.
덜 매워.
of Great Punishment.
해볼래?
<laughs>
선영이 누나한테 딱 맞는 건 아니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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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왜 어딘데 어딘데?
Tower of Great,
흰색 갔는데 내가 내려왔어. 안 멈춰서.
어? 나 거기 바로 뒤야.
내가 줄게. 콩나물 전 먹어.
Tower of Great Punishment.
자기.
그거 말고
음. 아, 근데 눈이 잘 떠져.
뭐가? 좀 자니까?
곧 안녕?
<laughs>
안 돼.
뜨면은 눈이 계속 떠져.
죽었다.
그래서
피가 없어서 죽었다.
응.
음, 가만 이랬는데.
응. 이제 좀 괜찮아?
음.
응, 태민이가 너무 일찍 일어나갖고 깨웠어.
아, 아니, 아침에
아이고. 어.
이제 맨날 똑같이 일어났잖아.
어.
여섯 시에.
응.
그쯤 되면, 그쯤 해가지고, 잠이, 잠이 살짝,
한번 깼구만? 어. 응.
아,
어.
언니.
자, 누나 여기서 봐봐. 여기에서 앞을 꼭 누르면서 점프를 누르면 이렇게 더 빨리 올라갈 수 있어.
나 운동하고 올게.
쭉쭉쭉쭉쭉.
음.
일반
네.
방법.
어우.
아이!
선영아, 밖에 날씨 반팔 입고 다니는 날씨니?
아이, 진짜.
아니, 그래도 그늘은, 그늘은 좀 추워요.
쌀쌀해? 아.
내가 아까 전에 선영이 누나 할만한 점프맵.
언니 왜 반팔 입고 있죠?
아, 언니. 아까 버스가 너무 더워가지고.
한 시 오십 분?
아, 나는 내가 재밌는 거 해줘도 돼?
네 시면?
응,
진짜로?
응.
진짜로?
이제 상을 이쪽으로 빼야겠어.
겁나 어려운 거인 거 아니야?
상을.
아니야, 이거 나는 조금 쉬웠어.
그랬대. 아, 문 여는 게 다,
아니, 여기는 원래 저기 막지 말라고 했어.
태민이가 쉬운 거면,
금모타냐, 금모타?
저기에 그 바람 나오는 구멍 있잖아.
<laughs>
뭐야.
흡입구.
빡종한 타워잖아.
<laughs> 응.
근데 여기 공간을 되게 조금 빼놨어. 공간을.
빡종하는 타워 되게 할만해.
어, 어, 밑에, 밑에.
아, 아닌 것 같은데?
아니야.
아니야.
이거 보자.
우악. 나 억까당했어.
너무 타이.
응,
아, 좀만 더 해달라고 할 걸. 아니, 수평 지금 잡아놔가지고 고무 안 밀리게.
뭐 문 열려? 아, 좀 늦지 마. 늦지 마.
어.
안녕?
어,
전화해놨는데,
상을 그냥
떨어졌어.
괜찮아.
여기다 놓으면 안 돼?
어, 그래야겠다.
어. 이렇게 비닐봉투를 빼고 해야지.
현영이 내가, 내가 엄청난 지름길 알려줄게.
그래야겠다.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벽에 착, 착 달라붙고, 시프트락을 풀고, 여기서
그 다음에 뭔 아니야. 아,
운동하러 간다며.
휘릭.
아, 이 쌀. 어, 지금 너무 정리가 덜 돼 있어서.
봤어? 봤어?
응? 응.
봐봐. 여기에서 해가지고 시프트락 풀고 휘릭.
아, 쌀통에 다 안 들어갔어?
이번에 이게 한번 쏟아졌어.
어, 뭐야.
응?
쏟아졌어, 청소하다가.
음.
그래갖고 허겁지겁 그 쌀통에 어느 정도 넣고 남은 거 그거 했지.
엄청나지? 엄청나죠, 여러분?
원래 다 비울 때까지 안 했는데.
제가 유튜브에서 본 거예요.
저기 딱 그 처갓집에서 보는 십 킬로그램 딱 한, 한 가마니잖아.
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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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
나 갔다 올게요.
그래.
응.
아빠 잘 갔다 와.
아빠 내가 다 사랑했네.
누나, 여기는 이거 발판이 있거든, 투명 발판.
응.
그래서 <clears throat> 트롤이 있으면 여기로 가서 위로 가가지고 핫, 둘 하고 여기로 가면 돼.
너 벌써 파란색이야?
음, 음,
콧, 얘야. 여기는 좀 아프다. 당연하지. 이제부터 한 번에 죽음.
언니, 언니, 내가 이걸, 언니,
거기 어려워.
봐봐, 여기에서 이렇게 한 번에 뛰기.
언니, 언니, 지금 내가 내려가고 있게, 올라가고 있게.
내려가고 있지.
그럼 이거, 그럼 이건 올라가고 있게, 내려가고 있게.
올라가. 내려가.
내려가고 있지. 올라가고 있지.
올라가.
음,
올라가고 있지. 내려가고 있지.
내려가.
가만히 있는데?
<laughs> 맞아, 가만히 있지.
어? 진짜로? <laughs> 진짜 갑자기 바꾸네.
내려가고 있지.
음.
으아, 으아,
올라가.
지금?
아니, 아까 전에.
지금?
으아.
음.
지금 올라가고 있게, 내려가고 있게.
지금 올라가.
올라가고 있어.
은영이는 밥 먹었어?
그냥
네.
몇 시에?
어, 열한 시 반?
저런
열한 시?
많이 먹고 왔어?
올라가고 있게, 내려가고 있게.
어, 그래도 좀
응?
응.
아니, 잠시만.
배가 좀 찰 정도였는데.
태민아, 난 태민이 점심
올라가고 있게, 내려가고 있게.
올라가.
먹기로 했거든.
아니,
태민이만 아침에 태희보다 일찍 먹어가지고.
아,
왜?
너무 잘 맞.
너 배 안 고프냐고.
나 배 안 고파.
왜 배가 안 고프냐고. 우리 아침 일찍 먹었는데.
배 아까 안 고프니까 배가 안 고프지? <coughs> 호,
배가 안 고픈 거야. 그냥 누나랑 놀고 싶어서 어? 안 먹고 싶다고 하는 거야.
배 안 고파.
아.
누나, 누나, 여기 봐봐. <clears throat> 여기에서 이렇게 선이 다르지. 선이 다르면 월 홉을 할 수 있어. 하나, 둘.
원래 그렇게 가는 거야?
아니, 원래는 저기 돌아서 회오리하고 여기부터 사라져서 이렇게 계속 와야 돼.
뭐야? 아니,
<clears throat>
태민아, 너 지금 점심을 먹어야 이따가 저녁을 같이 먹는데.
오, 나 여기까지 왔어. 와! 깨기 직전!
흥진이 머린 계단.
깼다!
표지판, 표지판.
어, 뭐 깼다고?
어, 깼어.
와,
축하, 축하. 찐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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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찐팬.
음.
<coughs> 나도 찐팬.
우리는
응?
지금 태초인데.
엄마 밥 먹고
응.
태민이 누나랑
응.
우동 먹으라고. 어때?
우동?
응.
우동 너무 좋다.
<laughs>
이거 저 그,
근데 좀 이따가. <clears throat> 지금은 아직 배 안 고파.
저 안경점 가야 돼요.
응?
안경점.
응,
왜?
안경이 휘어가지고.
응,
아니, 아, 그래서 오늘 안경 안 쓰고 왔구나.
음.
어, 그래서, 어, 안경 아, 아예 새로 맞춰야 돼요.
렌즈 끼고 왔어?
아, 새로 해야 돼.
네.
새로?
음.
나,
슬프겠다.
나 빡종 하는 타워 깼다, 선영이 누나.
저녁까지 할걸?
음,
나 사요나라 할 거야.
이따가 이모부 오면 같이 가고.
네.
음, 음. 거기가 내일은 쉬는 날인가?
아니, 그럴걸요? 엄마가 아까 내일 쉰다던데.
사요나라. 예.
음.
언니, 언니 이거 봐봐. 정원이야, 정원.
음,
여기 이렇게 내려가면 이렇게 있고,
뭐 수영장 있어?
그리고 수영장도 있고, 여기 비밀
<laughs> 안경이 언제 휘었대?
일 층이 수영장이야.
공간도 있어.
안경 언제 휘었어, 왜?
아니야, 이 층에는, 일 층은 아울렛 전용, 이 층은 사람 전용.
안경 그 수요일에, 수요일에 뭐 운동하면서, 운동하면서 안경을 의자 위에
태민아, 이 층은 야외야, 이 층은 야외.
음.
벗어놨어요.
이 층 네가 좋아하는 유수프림.
벗어놓고 후배가 있는지 모르고 뭐 손으로 눌렀나?
오.
해가지고 앉, 앉다가
나 또 깨야지.
엄마가 이번 주에 한번 하라고 했구나.
응.
네.
주말에 공부하러 가고
우악.
<laughs> 네.
안경도 해 이러고 거기 가서 하라고.
네.
으아.
음.
누나.
음,
누나가 만약에 월홉을 할 수 있다면
음.
태민아,
마, 좀 빠르게 가고 싶을 때 이 방법을 사용하면 좋아. 봐봐.
이거 봐봐, 여기 유수풀 이렇게.
왼쪽.
이렇게 유수풀.
어. 와, 아, 아, 떨어졌다.
봐봐. 이게 초록색에서거든? 초록색이랑 흰색에서 월홉은 이미 보여줬잖아.
어. 음,
여기에서 <clears throat> 사다리 타고
음.
<coughs> 빠르게 화면 돌리면 빠르, 바로 떨어지지 않고 살짝 걸쳐지잖아. 그럼 그때 점프를 하면은 이렇게 점프가 되거든? 그럼 그때 앞으로 가. 이걸 ladder flick이라고 불러.
매우 어렵다.
근데 이게 이런 한 칸씩 같은 사다리에서만 되고 공사장에 있을 법한 건 안 돼. <clears throat> 그리고 여기에서 여기 선이 조금 다르잖아. 아주 살짝. 아주 살짝 다른 것만으로도 월 홉이 되거든. 그래서 여기에서 봐봐. <clears throat> 봐봐. 아니 내 화면 내 거 봐봐.
응, 응,
내 핸드폰. 여기에서 이렇게 이렇게 올라가는 것보다 이렇게, 아이고야. 으악.
저번에 렌즈를 잘했네.
으악!
안 그랬으면 거기서 바로 안경 했어야 되는데.
맞아요.
으악!
오늘 바뀐, 바꾼 렌즈는 편해졌어?
네,
편해?
네, 전에 쓰던 것보다는 편해요.
응.
아니 이게 왜 안 될까? 어, <clears throat> 이렇게.
나한텐 너무 어려운 것 같아.
맞아.
<laughs> 맞아, 맞아.
이거 연습장도 있어.
아, 연습장도 있어?
응.
어, 사람 참 여기 바쁘게 사네.
Ladder flip. <clears throat> 근데 사실은 더 빠, 근데 이것보다 더 쉬운데 더 빠른 길이 있어.
아니, 아니, 이거 봐봐.
봐봐.
지름길이 있어?
<clears throat> 어. 봐봐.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렇게.
응. 아,
여기에서 바로 이렇게, 아이고.
<laughs> 떨어졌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바운스하고, 이렇게 하고, 여기서 이, 으악!
이렇게, 이렇게 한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해서,
동영상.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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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차, 헛, 헛, 헛차,
음.
아, 뭐, 아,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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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
하나가 여기서 어떻게 한다고? 아,
선생님 안경 맞추면 보통 당일날 바로 나오는 편이야?
네.
헛, 헛, 헛.
이모는 당일날 바로 안 나올 때가 많아가지고.
아, 아, 안경을 저기랑 더 맞춰야 돼서요?
음,
없어서?
몰라. 어, 이모는 렌즈가 일단 당일날 안 나올 때가 많아. 이모 렌즈.
어,
응.
희나, 이거 너무 어려운 것 같아.
응? 그래? 다른 거 갈래?
응, 진짜로 빡종을 해야 될 것 같아.
막종이 무슨 줄임말이게?
빡쳐서 종료한다.
맞아. 맞췄으니 빡종하자.
빡치,
영상도 빡종.